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수많은 순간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가족과 함께 웃고 떠들던 따뜻한 시간, 친구들과 나눴던 행복한 추억, 그리고 때로는 힘들었던 순간까지. 모든 순간이 소중하지만 한 가지 놓치기 쉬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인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입니다. 어느 날 한 노부부가 자식들을 불렀습니다. 오랜만에 모인 자리에서 부모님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얘들아, 우리는 떠나는 순간까지 너희에게 따뜻한 기억만 남기고 싶구나. 자식들은 처음엔 놀랐지만 부모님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인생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건 역시 잘 사는 것만큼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언젠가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해둔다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짐을 남기지 않고 오히려 따뜻한 배려를 전할 수 있습니다. 잘 떠나는 법을 준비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남은 이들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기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들을 함께 살펴보고 법적인 문서 정리부터 인간관계 정리까지 꼭 필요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후회 없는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 지금부터 함께 준비해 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가장 먼저 준비하면 좋은 것은 바로 유언장과 법적인 문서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떠난 후 남겨진 가족들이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것은 바로 법적인 문제일 것입니다. 유언이 없으면 재산 분배나 의료 결정과 관련해 가족들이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언장 작성이나 연명의료 의향서 작성을 미루지만 미리 준비해두면 가족들에게 혼란을 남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유언장 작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언장 작성은 내 뜻을 법적으로 보장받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유언장이 없으면 법적 상속 규정에 따라 재산이 자동으로 분배되지만 이는 본인의 의도와 다를 수 있습니다. 유언장은 공증을 받아야 법적 효력이 있으며 자필로 작성할 수도 있지만 법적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유언장을 준비한 뒤 이를 가족들에게 미리 공유하면 분쟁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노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평소 그는 큰아들에게 집을, 작은아들에게 가게를 물려주고 싶다고 말했지만 유언장이 없었기 때문에 법적인 상속 규정대로 모든 재산이 균등하게 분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형제들 간의 갈등이 생겼고 몇 년간 법정 싸움이 이어졌습니다.
만약 미리 유언장을 작성해 놓았다면 이러한 갈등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연명의료 의향서는 가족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중요한 문서입니다. 의료적 결정은 가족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으며 각자의 의견이 달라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하면 내 삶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결정을 미리 내릴 수 있어 가족들이 어려운 선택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한 할머니는 중환자실에서 인공호흡기를 단 채 몇 년을 보냈습니다. 가족들은 치료를 지속해야 할지 자연스럽게 보내드려야 할지 고민하며 큰 갈등을 겪었습니다. 반면 같은 상황에서 미리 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해 둔 분들은 가족들이 힘든 결정을 내릴 필요 없이 평화롭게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법적 문서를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남겨진 가족들에게 주는 마지막 배려입니다. 자신의 뜻을 명확히 남기고 가족들에게 혼란을 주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속과 관련된 문서 정리는 가족 간의 분쟁을 예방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재산 목록을 미리 작성하고 이를 가족들과 공유하면 예상치 못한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상속세 문제를 고려하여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재산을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 가족들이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미래를 맞이할 수도 불필요한 분쟁에 휘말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 기업가가 사망한 후 그의 가족들은 그의 재산이 정확히 어떻게 분배될지 몰랐습니다. 생전에 상속세 문제를 미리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큰 세금 부담이 발생했고 가족들은 재산을 지키기 위해 법적 절차를 거쳐야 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사례에서는 부모가 사전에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재산을 정리하고 상속세 부담을 줄일 방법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덕분에 자녀들은 불필요한 법적 분쟁 없이 부모가 남긴 재산을 잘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유언장, 연명의료 의향서, 그리고 상속 문서를 미리 정리해두면 가족들이 겪을 수 있는 혼란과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법적인 절차를 넘어서 가족들을 위한 마지막 배려이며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뜻을 명확히 기록하고 가족들에게 불필요한 부담을 주지 않도록 준비해보세요. 두 번째는 금융자산 및 경제적 문제의 정리입니다. 가족에게 경제적 부담을 남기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마지막 배려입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가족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떠난 후에도 가족들이 재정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다면 우리의 노력과 사랑이 오히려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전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자신의 금융자산을 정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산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금융상품에 가입했는지를 가족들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정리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행 계좌, 보험, 연금, 주식 등 모든 금융자산을 목록으로 만들어두면 가족들이 불필요한 혼란을 겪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신뢰할 수 있는 가족과 공유하거나 변호사나 공증인을 통해 관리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이렇게 해두면 남겨진 가족들이 예상치 못한 경제적 문제로 혼란을 겪는 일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부채와 대출 정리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생전에 대출을 정리하지 않으면 남겨진 가족들이 그 빚을 떠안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가족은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후 그가 상당한 부채를 남겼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미리 알았다면 대비할 수 있었겠지만 사전에 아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가족들은 급하게 돈을 마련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큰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가진 대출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 상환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를 미리 정리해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 보험을 활용해 대출 상환이 가능하도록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준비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이 안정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배려입니다. 재정적인 문제는 갑자기 닥치면 누구나 당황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미리 정리해둔다면 가족들은 어려운 시기에 경제적 문제로까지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금융 자산과 부채를 점검하고 가족들이 부담을 지지 않도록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마지막 사랑입니다. 또한 금융 관련 비밀번호나 중요한 서류의 보관 장소를 신뢰할 수 있는 가족에게 알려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장례 비용과 관련된 준비도 필요합니다. 장례식은 갑작스럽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큰 비용이 들어가는데 이를 미리 대비하면 가족들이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장례 보험에 가입하거나 장례 비용을 미리 책정하여 저축해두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전 준비는 남은 가족들이 정신적, 경제적으로 덜 힘들도록 도와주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들과 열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꺼리는 경향이 있지만 오히려 미리 대화를 나누고 대비하면 가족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의사를 정확히 전달하고 가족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야말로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결국 가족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남기지 않는 것은 단순한 금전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랑과 배려의 문제입니다.
지금 준비하면 남겨진 이들이 보다 평온한 마음으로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철저한 대비와 현명한 선택이야말로 가족을 위한 가장 소중한 마지막 선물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소지품과 집 정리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물건을 쌓아둡니다. 옷, 책, 가전제품, 소중한 추억이 담긴 물건들까지. 하지만 정작 우리가 떠난 후 이 물건들은 남겨진 가족들에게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 생전에 미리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날 칠십 대 중반의 한 어머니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없어진다면 이 물건들은 어떻게 할 거니? 아들은 어머니의 질문이 너무 갑작스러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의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남겨진 물건을 정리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감정적으로 정리하기 힘든 물건들이 많았고 무엇을 버려야 할지, 무엇을 남겨야 할지 고민하며 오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은 앞으로도 사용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옷장 속에 몇 년 동안 입지 않은 옷, 서랍 속에 넣어둔 채 잊어버린 물건들. 이러한 것들은 미리 정리하여 필요 없는 짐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쓸모있는 물건은 기부하거나 주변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가족에게 물려줄 물건을 미리 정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물건이 누구에게 의미가 있을지 미리 결정하면 가족들은 혼란을 겪지 않고 소중한 유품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한 할머니는 돌아가시기 전에 손녀에게 자신의 손때 묻은 다이어리를 물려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손녀는 할머니의 다이어리를 받고 깊은 감동을 받았고 할머니가 살아온 세월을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미리 물건을 정리하고 정해두면 남겨진 가족들에게 부담이 아닌 따뜻한 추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서류나 문서는 한 곳에 모아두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재산 관련 서류, 보험 증서, 유언장 등 중요한 문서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면 가족들이 이를 찾느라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미리 정리해두면 가족들은 혼란을 겪지 않고 필요한 절차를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떠나지만 그 과정이 남겨진 가족들에게 힘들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이 사랑의 한 형태일지도 모릅니다. 생전에 정리하는 것은 단순한 청소가 아닙니다. 가족을 위한 배려이며 마지막까지 사랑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한 노부부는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몇 년 전부터 집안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가구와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며 남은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두 분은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추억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더라라고 말했습니다. 남겨진 이들이 힘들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정리를 미루다 보면 결국 가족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씩 차근차근 줄여나간다면 떠나는 이도 남는 이도 더욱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떠나게 되지만 마지막까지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은 영원히 남습니다. 지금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작은 정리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는 디지털 자산의 정리입니다. 우리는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이메일, 온라인 계좌, 에스엔에스 등 우리의 삶과 연결된 디지털 자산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산들이 제대로 정리되지 않으면 남겨진 가족들이 큰 혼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오 세의 김성훈 씨는 갑작스럽게 건강이 악화되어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그의 병원비를 정리하려 했지만 온라인 은행 계좌의 비밀번호를 몰라 계좌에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그가 운영하던 에스엔에스와 이메일 계정이 그대로 남아있어 사후 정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결국 가족들은 법적 절차를 거쳐야 했고 이 과정에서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디지털 자산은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 첫째, 중요한 계정과 비밀번호를 정리해 놓고 온라인 은행 계좌, 이메일, 에스엔에스 등의 로그인 정보를 정리하여 신뢰할 수 있는 가족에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밀번호 관리 앱을 사용하거나 종이에 적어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디지털 유언장을 작성해 놓고 에스엔에스 계정을 유지할 것인지 삭제할 것인지 온라인 자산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미리 결정해 유언장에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족들이 혼란을 겪지 않고 원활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진이나 중요한 자료는 백업해 놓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저장된 중요한 사진과 문서는 외장하드나 클라우드에 백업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백업한 자료를 가족들과 공유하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소중한 기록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넷째, 불필요한 계정은 정리하고 사용하지 않는 이메일 계정이나 구독 서비스는 미리 해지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온라인 쇼핑몰이나 다양한 웹사이트에 가입된 계정도 필요 없는 것은 삭제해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디지털 자산 또한 우리가 남기고 가야 할 또 하나의 유산입니다. 미리 정리해두면 남겨진 가족들이 불필요한 어려움을 겪지 않고 필요한 정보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점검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다섯 번째는 인간관계 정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연을 맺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이웃 등 다양한 관계 속에서 삶을 살아가지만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면 어떤 관계는 더욱 소중해지고 어떤 관계는 미처 정리하지 못한 채 남겨질 수도 있습니다. 팔십 세의 이정수 씨는 병원에 입원한 후 오랜 친구였던 최 선생님과 연락이 끊긴 것을 깨달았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결국 마지막 인사를 나누지 못한 것이 깊이 후회되었습니다. 또한 오랫동안 갈등을 겪었던 동생과 화해하고 싶었지만 끝내 기회를 놓쳐 안타까운 마음을 안고 떠나야 했습니다. 이처럼 인간관계를 미리 정리해 놓지 않으면 후회와 미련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관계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감사의 마음과 화해의 손길을 전하는 것입니다. 평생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오랫동안 갈등을 겪었던 가족이나 친구와 화해를 시도해보는 것도 관계를 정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미루지 말고 먼저 다가가 보세요. 둘째, 마지막 인사 준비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다면 미리 편지를 써두거나 녹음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직접 만나기 어려운 경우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통해 마지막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의미 없는 인간관계는 정리하고 남은 시간 동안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락이 끊긴 사람들에게 미련을 두기보다는 진정으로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넷째, 가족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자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당부하고 싶은 사항이 있다면 미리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따뜻한 기억을 남겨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유산이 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행복을 주기도 하고 후회를 남기기도 합니다. 떠나기 전 미리 정리하고 마무리한다면 남겨진 이들에게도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하나씩 점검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반드시 정리해야 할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법적 문서, 금융 문제, 소지품, 디지털 자산, 그리고 인간관계까지 이 모든 것을 미리 정리해두면 가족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막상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을 때 조금 더 준비해 둘 걸 하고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준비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리 정리를 해두면 남겨진 가족들에게 짐이 아닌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